그 대출을 다 갚고 나서 이제 뭔가 여유가 생겼어요. 나에 대해서 좀 돌아보게 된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제가 되게 우물안 개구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저는 20대고 새로운 경험을 한창 해봐야 될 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월급이 오히려 지금 제 발목을 잡는 것 같더라고요. 이 월급을 포기할 수 없다는 생각에. 그래서 최근에 새로운 도전을 하기로 하나 마음먹은 게 있어요. 1년 정도 워홀을 가보려고 해요. 갑자기 워홀? 제가 사실 옛날부터 이 영어 공부를 되게 하고 싶기도 했고 해외에 사는 거에 대한 꿈이 있었어요. 저랑 다른 문화를 가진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랑 지내다 보면 이 생각도 더 확장되고 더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일단 해봐야 알잖아. 이왕 이렇게 대출 다 갚았고 전세도 껴있고 지금 딱 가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잘할 수 있겠죠? 잘할 수 있을 거야. <laughs> 요즘 그 워홀 갈 준비를 막 계속 하고 있는데 이것도 확실하게 결정이 되면 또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이게 뭐라고 떨릴까요? 또 신체 검사 받고 왔고 카페 가서 영상 편집 좀 하다가 친구 팝업을 가보겠습니다. 저는 주변 사람의 영향을 진짜 많이 받거든요. 근데 이제 작년부터 이 사람 저 사람 엄청 많이 만나면서 일단 느낀 게 되게 다들 자기 하고 싶은 걸 하고 살더라고요. 제가 저번에 발리 여행에서 만났던 그 친구도 이번에 막 강릉에서 서핑샵을 오픈했단 말이에요. 그것도 너무 재밌어 보이고, 그리고 이제 이따가 갈 친구 팝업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친구도 졸업하고 나서 한번 만났었는데 뭔가 이 플로리스트 쪽으로 해보고 싶다는 거예요. 옆에서 막 아 하라고, 너 잘할 것 같다고 막 그러면서 제 주변 지인을 막 소개를 해줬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어느 날 갑자기 그런 회사에 또 입사를 한 거예요. 그 회사 다니면서 자기가 하고 싶었던 일을 결국 하고 그렇게 1년 동안 배우면서 이제 또 자기 거를 하는 거예요. 너무 멋있잖아요. 저는 일단 대학교도 친구가 썼던 대학교 따라 썼고 그냥 그 학교에서 배웠던 걸로 취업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일을 하고 있으니까 수동적인 삶을 살아왔단 말이죠. 하고 싶은 걸 하고 사는 모습들을 보면서 내가 하고 싶은 게 뭐지? 약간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그냥 옛날부터 저는 영어 공부를 엄청 하고 싶었어가지고 그 영어를 할 수 없어서 놓친 기회들이 아직도 저는 너무 아까워가지고 진짜 해외에서 살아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여행 말고. 걱정이 많은데 걱정은 할수록 늘어만 간다. 그래서 생각을 비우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챗GPT한테 <laughs> 독서를 해달라고 했는데 맨날 도전하는 척 하는데 안정을 엄청 추구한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소름 돋았어요. 진짜 맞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처음 취업을 했을 때 5년 정도의 플랜을 짜놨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딱 5년이 됐고 이 한국에서 내 일을 한 5년 정도는 해야 내가 뭔가 다른 걸 하고 돌아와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앞으로의 5년을 또 생각해볼 때가 된 것 같아요. 어쨌든 비자를 발급받으면 1년 안에 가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질렀습니다. 가보려고요. 이거 비자 발급받고 신체 검사하고 한 100만 원 정도 든 것 같고, 그리고 이게 또 계좌에 여유롭게 600만 원 정도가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는 뭐 잠깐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총 100만 원 정도 들었고 예상은 한 10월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퇴사도 얘기는 해놓은 상태예요. 후임자가 안 정해져가지고 이제 사람이 구해지는 대로 생각 비우고 떠나보겠습니다. 그래서 빨리 후임자가 정해져서 호주 가는 브이로그로 오길 바래본다. 뭐든 해보는 거다.
뭐 하시는 분이죠?
아, 저는 공간 연출하는 플로리스트입니다.
이거 직접 다 만드신 거죠?
네, 맞아요. 뭐 목공부터 해가지고 하나하나 다 만든 거고.
오, 보니까 처음 해본 거잖아요.
아내가 새롭다.
새로워요?
1년 동안 많이 컸다, 나.
오, 진짜 많이 크긴 많이 컸다.
<laughs> 진짜 많이 컸다. 몸 가른 보람이 있다.
보람이 있다. 안 힘들어?
힘든데 재밌어서 괜찮아.
나 오늘 호주 가는 거 신체 검사 받고 왔어. 나 이제 다음 주면 비자 나와.
진짜 가게? 언제 가게?
나 다다음 달에.
진짜?
몰라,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
미친 거 아니야? 호주에서만 배울 수 있는 걸 배워.
바리스타?
어, 바리스타 같은 거 배워라. 호주 유명한가?
그거 한국 와서 바리스타 해?
어, 카페 차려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언니와 함께 힐링 여행을 갑니다. 언니 내 유튜브 최다 출연. 작년에 상해도 같이 가고 퇴사하고 스키장도 같이 가고, 근데 또 퇴사하네. <laughs> 사실 퇴사해요 여러분. 이제 연차 남은 거 다 써야 돼가지고 인수인계 날짜도 갑자기 정해졌는데 인수인계 때 쓰지 말라고 그래서 갑자기 연차를 쓰게 됐는데 어디라도 갈까 하다가 일단 가까운 데 갔다 오자. 그럼 우리 힐링 여행 가자. <laughs> 연차를 썼는데 수시로 자꾸 연락이 와요. 따라라따따. 방이 너무 예쁘다. 화장실, 밥 먹는 곳. 우리 애 이따 벽난로. 근데 여기 먹을 게 진짜 고기, 한식, 순댓국 이런 거밖에 없음. 네네치킨이다, 네네치킨.
그것도 좋은데 여기 와가지고 치킨 먹고. <laughs> 힐링에 몸이 피곤하지 않아야 되잖아.
맞지? 오늘의 주제 힐링 여행. <laughs> 그러면?
내내를 시킨다.
<laughs> 아니 여행 오는데 아무것도 안 사와서 너무 걱정돼가지고 저는 계속 걱정하는데.
편의점 어디라도 갈 수 있고 차가 있고.
그치 뭐.
너 걱정했어? 진짜?
난 굶을까봐. <laughs> 그래서 만약 굶더라도 얘는 먹자 싶어서 얘 사온 거야.
오히려 왜 더 가까운데?
어? 15분이다. 가자.
봅시다.
응? 그 식당 갔는데 너무 많은데 딴 데 왔어요. 급하게 찾아가지고. 이게 바로 피해 여행이다.
피해 여행?
어.
근데 조금 쉬고 나서 좀 괜찮아.
뭐 챙겨올라 했다고?
캔버스랑 연필 챙겨서 너한테 그림 그리고 힐링하라 그러려 그랬는데.
나 혹시 뭐 금쪽이 캠프 온 거 아니지? <laughs> 나도 미술 수업 진짜 좋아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런 게 없어지기 시작했지?
그것보다 더 재밌는 게 생긴 거 아니야?
그냥 내가 살면서 보는 모든 것들이 나의 인풋이 될 수 있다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근데 그게 사실 그게 관심을 갖고 보지 않으면은 내 인풋이 될 수 없는 거잖아.
어.
그 인풋이 없는 것 같아.
그냥 일단 너한테 의미 있는 걸 하나씩 찾아보면서 관심을 둬보는 거지.
러닝 하신다.
이렇게 관찰도 많이 하고.
<laughs> 아니, 파리바게뜨도 있다 여기. 빵 맛있는 거 있으면 사야지. 내 인풋. 빵.
그래서 내가 너한테 빵집 차리라고 하는 거잖아.
<laughs> 그 정도로 빵을 먹어봤으면 <laughs> 만들 줄도 알겠다.
잘하겠다.
이제 마트에 왔다. 우리의 저녁거리, 아니 야식거리.
아, 각자 골라볼래? 각자 골라서 만나볼래?
아, 그러자 그러자. 웃어? <laughs> 아, 언니 그래도 아이스크림 샀다. 나는 네가 있는데.
사이즈부터 다.
지금 챗GPT한테 물어보고 있어.
프렌드 존, 친구에서 연인으로 발전하는 유쾌한 로맨틱 코미디.
오, 근데 그것도 뭔가 재밌을 것 같다. 어? <laughs> 했는데 진짜 저 내 표정 마지막 보고. 아, 우와.
윤나 선배는 좀 감동적이지.
네.
그치? 너무 강렬하게 살다 가는.
치열하게.
그 짧은 수명 속에.
그냥 태어날 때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데 진짜 터득하는 게 그냥 동물의 생존 본능이잖아. 나도 영화 많이 보고 싶은데 그러니까 뭔가 당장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자꾸 다 시간 낭비라고 생각이 드는 거야.
아메리칸 셰프 한 번만.
마스터셰프 코리아 이런 거 아니야?
아, 근데 너 어쨌든 음식 관련된 거 좋아하잖아. 너 막 그 흑백 요리사도 봤잖아. <laughs> 근데 그것보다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는 사람한테 보기 좋은. 근데 막 그렇게 내용이 어렵지 않아.
그래서 나는 영어 공부하려고 가는 건데.
그러니까 사실 1년으로 영어가 엄청 늘진 않아. 근데 정말 너가 그동안 외워왔던 영어들 있잖아. 근데 그게 막상 말할 때 안 튀어나오잖아. 막상 말할 때 튀어나올 수 있는 걸 배우는 그 정도의 기간인 거야.
언니 얼마나 살았어? 영국에?
내가 영국에 5년. 근데 내가 영어에 노출되어 있던 기간이 되게 길었어. 영어를 까먹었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영국을 가니까 한 1년 동안은 제대로 대화를 안 했던 것 같아. 프랑스 어떤 여자애랑 엄청 크게 싸우게 됐어.
싸우면서 엄청 늘었다 했잖아.
어, 근데 그날 입이 터진 거야. 그러니까 사실 우리 머릿속에 있는 영어는 되게 많아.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고 꺼내는가를 배우는 기간일 거야, 아마.
이게 입 밖으로
근데 그것만 해도 엄청 자신감 올라.
근데 그렇게 뭔가 해외를 갔다 와서 변화가 되긴 해?
마음가짐? 근데 사실 내가 20대 초반에 간 거잖아. 근데 20대 초반에 약간 자아가 완전 확고해진 시기잖아. 그 시기에 영국에 갔으니까 내 시야가 엄청 넓어지고 그리고 되게 많은 사람한테 많은 걸 배우고 엄청 흡수를 많이 했어. 그 사람의 좋은 점들에 대해서, 이 문화의 좋은 점들에 대해서, 그리고 한국인과 영국인의 다른 점 막 느끼면서 영국에서는 이런 거를 배워야겠다. 확실히 진짜 뭘 해도 멀리 보게 되고 내 마음도 더 넓어지고, 그리고 막 유럽 같은 경우는 진짜 슬로우 시티란 말이야. 모든 게 다 느리고, 그러니까 좀 더 사람이 더 여유로워지고 그런 거에 맞춰져서 사소한 거에도 되게 감사하게 되고.
그러니까 나는 외로움을 타는 성격이라 좀 걱정이긴 한데, 왜냐면 나도 한 번도 나와 살아본 적이 없으니까, 떨어져 살아본 적이 없으니까 좀 걱정되긴 하는데 뭐 안 되면 돌아오면 되고.
응. 음. 근데 나는 너가 되게 다이나믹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거기 가서?
응. 이 사람 저 사람 사귀면서 많이 나돌아다니면서 외로움 틈 없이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긴 하다.
그래서 잘생긴 남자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그치. 그치.